본건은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일주동로 삼덕교차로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일대는 지방도 주변 농촌지대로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양어장, 농경지 등이 혼재합니다. 차량의 통행이 용이하고 일주도로변에 소재하여 교통사정은 편리합니다. 제주지방법원 임의 2023 타경 22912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80-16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3억 9,444만 9,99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4월 12일, 청구금액은 8억 7,383만 7,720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389.39제곱미터, 117.79평, 대지 면적은 1240제곱미터, 375.1평입니다. 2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49%인 6억 8,328만 1,000원이며 5월 20일 오전 10시 제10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1억 3,832만 원, 건물감정가는 1억 6,699만 9,800원, 제시외 감정가는 8,113만 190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경관보전지구 3등급, 생태계보전지구 5등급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사다리형의 토지로 인접도로와 대체로 등고 평탄하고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북서측으로 폭 약 35m, 동측으로 폭 약 8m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2019년 8월, 지상 1층 제1종근린생활시설 건물이며 근린시설, 부속창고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주택 등이 있습니다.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